목이랑 컬러 아예 안 맞고 그냥 얼굴만 딱 둥둥 떠다니는, 눈으로 봐도 정말 뭔가 두껍게 발렸다라는 게 티가 나는 거죠. 여기에 선명하게 팔자주름 가 있다든지 아니면 여기 일자로 쭉 그어져 있다든지. 그러면 이렇게 제 피부 타입에 딱 맞는 제품을 선택해서 얼굴에 전체적으로 발라줬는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뷰드름유튜버 인씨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신 것처럼 피부 화장을 했는데 오히려 부자연스러워 보이는 이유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저도 어렸을 때부터 쭉 피부가 안 좋다 보니까 피부뿐만 아니라 피부 화장에 대한 지적까지 정말 많이 받아봤거든요. 심지어 초면에도 들어본 적이 있는데요. 그때는 어떻게 보면 처음 본 사람이 내 피부, 내 화장에 대해서 평가를 한다는 게 되게 부끄러웠고 되게 속상했어요. 나도 그냥 다른 친구들이랑 똑같이 피부 화장을 한 건데 그냥 피부가 안 좋으니까 화장도 부자연스러워 보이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정말 많은 파운데이션과 쿠션들을 리뷰해보고 사용해보면서 아, 왜 예전에 내 피부 화장이 그렇게 부자연스러워 보였는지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 얼굴에 좋은 예, 안 좋은 예를 발라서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하면 자연스러운 피부 베이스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지, 또 내 피부에 잘 맞는 쿠션이나 파데는 어떻게 고르는지 저의 내공을 담은 꿀팁들을 아주 자세하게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제가 과거에 했던 피부 화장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이 모습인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 것 같으세요? 저는 지금 이 모습을 딱 봤을 때 떠 보이는 피부 컬러, 그리고 두꺼운 커버, 또 매끄럽지 않은 피부 표현이 가장 먼저 보여요. 그리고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피부의 건조한 부분은 들떠 보인다든지 주름 사이에 화장이 끼어서 그 부분이 갈라져 보이는 그런 현상도 보이고요. 모공이나 여드름 흉터 사이사이에 커버가 매끄럽게 되지 않아서 오히려 그 부분이 더 부각돼 보이는 그런 느낌도 들어요. 저는 한 25살 때까지 이렇게 피부 화장을 하고 다녔는데요. 이 당시에는 제 피부가 어떤 타입인지, 밝기는 어느 정도인지, 컬러는 어떤 톤인지, 나한테 잘 맞는 쿠션이나 파데는 어떤 타입이어야 되는지 아무것도 몰랐었어요. 그냥 피부가 하얘 보이길 원했고 여드름을 너무 가리고 싶어서 그냥 커버력이 좋다는 제품이 있으면 비비크림도 컨실러도 파우더도 무조건 많이 발라서 덮는 커버를 했고요. 피부 화장을 했는데도 뭔가 들떠 보이는 부분이 있거나 끼어서 피부 표현이 안 이뻐 보이는 부분이 있으면 그냥 그 위에 또 덧바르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러면 정말 어떻게 되냐면요. 다 놀고 집에 와서 거울을 보면 그 정말 경극하는 가면처럼 화장이 하얗고 두껍게 떠가지고 목이랑 컬러 아예 안 맞고 그냥 얼굴만 딱 둥둥 떠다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정말 이때에 저는 그냥 피부 화장은 무조건 많이 발라서 가리면 된다 라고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 문제점들을 하나씩 같이 고쳐나가면서 현재 제가 하는 피부 화장 모습으로 바꾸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가장 첫 번째로 바꿔주고 싶은 게 컬러인데요. 저는 23호에서 25호 사이에 좀 어두운 피부톤이고 노란기가 많이 도는 웜 톤 피부예요. 근데 지금 피부에 발려져 있는 제품의 호수는 무려 21호 제품입니다. 그리고 웜 톤인데도 불구하고 창백하고 환해 보이는 느낌을 원해서 노란기보다는 하얀기가 많이 도는 페어리한 좀 차가운 느낌의 쿨 톤 계열의 컬러를 바른 상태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 원래 피부랑 비교해서 보면 저한테는 너무 밝고 하얀기가 많이 돈다는 게 눈으로도 보이죠. 이 제품의 컬러가 이상하기보다 저한테 안 맞는 반대의 컬러를 발랐기 때문에 부자연스러워 보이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 어울리지 않는 컬러를 제 피부톤에 맞게 고쳐줄 건데요. 가장 먼저 해줘야 되는 거는 내 피부톤에 대해서 내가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저는 23호에서 25호 사이에 좀 어두운 피부톤이고 노란기가 도는 웜 톤 피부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제 피부랑 가장 비슷한 밝기와 톤을 가진 컬러를 발라주는 거예요. 바로 제가 선택한 컬러가 이 컬러인데요. 얘는 23호 컬러예요. 근데 이 제품이 23호치고 많이 어둡게 나온 쿠션이라 23호에서 25호 사이의 호수를 가진 저한테 가장 잘 맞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한번 비교해서 보면 제가 선택한 컬러가 상대적으로 노란기가 많이 느껴지죠. 저는 얼굴에 노란기가 많이 도는 웜 톤 피부이기 때문에 이렇게 컬러 선택을 할 때는 노란기가 좀 돌면서 칙칙한 느낌은 없는 그런 컬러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피부에 전체적으로 발라주면 어때요? 확실히 컬러 밝기도 보기에 편안하게 잘 어우러지는 느낌이고 웜 톤인 제 피부의 채도도 자연스럽게 잘 맞는 그런 느낌이 들죠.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피부 컬러가 일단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다 보니까 좀 더 꼼꼼하게 여드름 커버를 해줘도 두터워 보이거나 떠 보이는 느낌이 덜해요. 그래서 저도 예전에는 피부가 하얬으면 하는 마음에 저한테 안 맞는 밝은 컬러를 발랐는데 이제는 여드름 커버를 자연스럽게 해주기 위해서라도 내 피부톤과 가장 비슷한 컬러를 선택해서 피부 화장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게 같은 호수의 제품이라도 밝기가 엄청 밝게 나왔다든지 아니면 컬러에 회기가 돈다든지 노란기가 심하게 돈다든지 생각보다 꽤 차이가 많이 있으니까요. 쿠션이나 파데를 구매하기 전에는 그냥 23호 호수니까 나한테 잘 맞겠지 하고 바로 구매를 하시기보다 요즘 블로그나 인스타그램 아니면 유튜브에 제품 전색상 호수를 비교해서 보여주는 사진이나 영상들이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보시고 색상을 꼭 참고를 하셔서 내 피부에 잘 맞는 컬러로 나왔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고쳐줘야 되는 거는 그냥 두텁게 쌓기만 한 커버인데요. 저는 워낙 여드름성 피부고 오랜 기간 동안 여드름이 나고 없어지고 나고 없어지고를 반복하다 보니까 짜잘한 패인 모공이나 여드름 흉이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가리고 싶어서 파운데이션도 컨실러도 파우더도 무조건 양을 많이 묻혀서 쌓고 쌓고 쌓은 게 이 피부 표현인데요. 물론 트러블 커버로만 따지면 화장 전보다는 여드름이 가려졌다라고는 말할 수는 있겠지만 오히려 맨 얼굴이 더 자연스럽다고 느껴질 정도로 지금은 뭔가 텁텁하고 답답한 느낌이 많이 드는 느낌으로 표현이 됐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 두껍게 쌓기만 한 커버를 피부에 얇게 표현되면서도 확실하게 커버될 수 있도록 고쳐줄게요. 이때 중요한 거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는 두텁지 않은 제형의 쿠션과 파데를 사용해주는 거예요. 저도 그랬지만 피부에 커버를 할 게 많으면 제품을 고를 때 커버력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커버력이 좋은 제품들 중에서도 제형이 나뉘어요. 두꺼운 제형이면서 정말 강력하게 커버가 올라가는 제품, 그리고 얇은 제형인데도 꽤 커버가 잘 되는 제품, 이렇게 나뉘거든요. 여기서 제가 선택하는 쿠션이나 파데는 후자인 얇은 제형인데도 꽤 커버가 잘 되는 제품이에요. 커버력이 좋으면서 제형이 얇은 제품을 얇게만 이렇게 피부에 한번 싹 발라주면 그걸로 딱 끝내고 넘어갈 수가 있는데, 내가 커버력이 좋은데 좀 제형은 많이 두터운 제품을 계속 많이 발라서 커버를 하다 보면 이게 트러블이 가려져서 피부가 좋아 보이기보다 눈으로 봐도 정말 뭔가 두껍게 발렸다라는 게 티가 나는 거죠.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는 이렇게 표정이 있잖아요. 이렇게 웃으면서 표정이 있는데 특히 많이 움직이는 입 주변이나 그리고 눈가 이런 데 눈웃음 있는데 이런 데는 화장이 끼고 갈라지면서 crease 현상이 더 심해요. 그래서 시간 지나고 보면은 여기에 선명하게 팔자주름 가 있다든지 아니면 여기 일자로 쭉 그어져 있다든지 그런 현상이 많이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는 딱 커버력이 좋다는 그 문구만 보고 제품을 구매하기보다 요즘에 쿠션이나 파데 리뷰하시는 유튜버분들 많으시잖아요. 그 중에서 나랑 피부 타입이 비슷하신 분의 영상을 참고해서 내가 구매하려는 쿠션이나 파데 제형이 얇은 편인지 두꺼운 편인지, 피부에 얇게 발리는지 두껍게 발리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욕심을 버리고 딱 필요한 만큼의 양만 발라주는 겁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라 에이 이거를 왜 몰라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저는 과거에 이랬어요. 일단 무의식 중에 거울을 딱 보는 거예요. 근데 내 피부에 가릴 것들이 많이 보이니까 화장품을 꺼내는데 파데를 한 번 펌핑해도 될 거를 한 3번 정도를 펌핑을 했고요. 이미 펌핑해서 나온 게 아까우니까 다 스펀지에 흡수를 시켜가지고 묻어 나온 대로 다 얼굴에 발랐거든요. 피부 표현이 두껍게 보인다는 건 말 그대로 정말 많은 양이 올라가서 그런 거예요. 비유를 하자면 그 미술 시간에 수채화 말고 아크릴 물감으로 물감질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그때 한 겹만 바르고 깔끔하게 넘어가는 게 아니라 내가 바른 거 위에 또 바르고 바른 거 위에 또 바르고 또 바르고 하면은 그게 결국에 시간이 지나면 굳어가지고 그 겉면이 쩍쩍 갈라지거든요. 그 갈라지는 현상을 crease 현상이라고 하는데 피부에도 똑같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펌핑하는 횟수를 정해줘도 좋고요. 쿠션 같은 경우에는 다른 부위보다 우선 앞볼에 한번 찍어보고 생각보다 많은 양이 퍼프에 머금어져 있다라고 하면 손등에 양을 조금 톡톡톡톡 덜어내서 사용을 해주는 거예요.
이때 어떤 느낌이냐면 피부에 얇게 한 번만 배경을 깔아준다는 느낌으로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바르면서도 뭔가 커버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드니까 약간 찜찜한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여기서 참아줘야 됩니다. 왜냐면 커버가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그 부위, 한 번 더 커버가 필요한 스팟 부위에는 컨실러로 확실하게 커버를 해주면 돼요. 과거에 했던 피부 화장은 파데도 많이, 컨실러도 많이 이렇게 발랐는데 이제는 파데는 얇게, 컨실러는 필요한 부분에만 발라주기 때문에 피부 표현이 얇고 자연스러워 보이면서도 커버가 확실하게 된 느낌으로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발라주면 시간이 지나도 주름에 끼이거나 쩍쩍 갈라지는 그런 현상이 확실하게 덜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들떠 보이는 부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이에요. 지금 이렇게 피부에 발려져 있는 모습을 보면 허옇게 들뜬 것도 보이고 모공 하나하나에 끼어서 일어난 느낌도 보이고 뭉치면서 밀린 듯한 느낌도 있어서 정말 피부 표현이 전체적으로 지저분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사실 컬러도 중요하고 커버력도 중요하지만 저는 이 피부 표현이 가장 까다롭다는 생각을 해요. 이 피부 표현에는 사실 여러 가지가 들어갈 수 있는데요. 특히 제품을 고를 때 저는 피부에 얼마나 밀착이 잘 되는지, 발림이 매끄럽게 촤르르르 잘 발리는지, 그리고 이런 여드름 흉터나 모공 사이에 끼임 현상 없이 이쁘게 잘 표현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보거든요. 얘네들을 다 묶어서 보면은 피부 표현을 이쁘게 해주는 쿠션이나 파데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저는 가장 중요한 거는 내 피부 타입에 잘 맞는 쿠션이나 파데 제품을 찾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너무 헷갈리니까 제 피부를 예시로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먼저 지성 트러블 피부이기 때문에 얼굴에 기름기가 많은 피부라 촉촉한 타입의 제품보다는 매트하면서 지속력이 오래가는 쿠션이나 파데 제품을 선호해요. 근데 또 제가 모공이나 여드름 흉이 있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발림이 너무 매트하고 뻑뻑한 제품을 바르면 그 구멍 사이사이에 잘 메꿔지면서 발리지가 않아요. 때문에 완전 매트한 제품보다는 세미 매트한 제형이면서 피부에 밀착력도 좋고 발림성이 좋아서 매끄럽게 촤르르르 펴발리는 그런 타입의 쿠션이나 파데 제품을 선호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제 피부 타입에 딱 맞는 제품을 선택해서 얼굴에 전체적으로 발라줬는데요. 확실히 들뜸, 끼임, 떠보이는 느낌이 덜하고 자연스럽게 매끄럽게 피부 표현이 된 모습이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내 피부 중에 부분적으로 정말 건조한 부위가 있을 경우에는 그 부분만 스킨케어 단계에서 보습감이 빵빵한 크림 제품을 발라서 수분을 채워주면 확실히 메이크업 후에 뜨는 현상이 덜하더라고요. 근데 나는 내 피부 타입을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 인터넷에 피부 타입 테스트를 검색을 해보시면 간단하게 내 피부 타입을 먼저 알아볼 수 있는 그런 테스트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내가 건성이 나왔다 그러면 촉촉한 타입의 쿠션이나 파데를 선택할 수 있겠고, 만약 지성이 나왔다 라고 하면 매트한 타입을 선택할 수 있겠죠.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정말 큼직한 카테고리를 말씀드린 거고요.
밀착력이나 발림, 모공 커버 같은 기능적인 것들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피부에 직접 바르면서 리뷰하시는 유튜버분의 리뷰를 참고하시면 그 제품의 발림성 같은 게 잘 보이거든요. 이게 매끄럽게 발리는지 뻑뻑한지 모공 커버는 잘 되는지 그런 것들을 참고하시면 제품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컬러도 안 맞고 피부 표현도 두터워 보이고 들떠 보이던 부자연스러운 피부 화장을 내 피부에 잘 맞는 자연스러운 피부 화장으로 바꿔봤는데요. 사실 저도 아직도 피부가 안 좋고 여드름도 계속 진행 중이기 때문에 피부가 좋은 친구들이나 연예인들의 그런 베이스 메이크업을 따라한다고 해도 사실 같은 느낌이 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현타라고 할까요? 침울해지는 마음이 많이 들기도 하는데, 그래도 확실한 거는 이렇게 나한테 잘 맞는 컬러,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과 커버를 해주는 것만으로도 조금 더 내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이쁜 피부 표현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다른 사람의 그런 모습과 나를 비교하기보다 내 기준으로 나한테 잘 맞는 그런 피부 화장법을 찾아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도 인씨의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번에 더 유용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